TCL TV의 밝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간단한 단계를 통해 원하는 밝기 수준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. 기본 밝기 조절 방법. 리모컨 사용. 리모컨의 버튼을 사용하여 옵션을 선택한 다음 오케이를 누릅니다. 그 후 버튼을 눌러 원하는 밝기로 조정합니다. 메뉴 설정. 홈 화면에서 모든 앱에 접근하기 위해 위로 스와이프합니다. 설정 디스플레이 밝기 수준으로 이동한 후 슬라이더를 움직여 밝기를 조절합니다. 자동 밝기 조절. 적응형 밝기. 설정에서 적응형 밝기 옵션을 찾아 활성화하면 주변 환경의 밝기에 따라 티비의 밝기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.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적응형 밝기를 탭한 후 스위치를 켜서 활성화하세요. TCL TV에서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만들기 위해 밝기를 조절해보세요. 더 편안하고 즐거운 시청 경험을 위해 TCL TV 설정을 최적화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 TCL TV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.